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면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 대, 어, 대하여 꼭지점 에이비에서 어, 두 개의 각선에 접하는 포물선 어, 씨원을 예, 그리고요. 뭐 이렇게 이제 그렸다라는 거죠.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포물선은 예, 이 차 포물선을 얘기를 하는 것이다 라는 거고요. 어, 우리가 이 포물선은 언제 배우냐면은 이제 기백 가셔서, 그러니까 삼 학년 때 배우시는 겁니다. 근데 예, 요것만 이제 보자라는 거예요. 요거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이 차 함수와 같은 겁니다. 되겠죠? 이거는 그냥 받아들여 주세요. 예. 어, 했을 때, 음, 네 개의 포물선, 포물선 지금 네 개 보이시죠? 음, 네 개의 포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예, 두 개, 두 대각선, 음, 에이씨, 비씨의 교점, 예, 요 점을 뭐라고 한다 그랬냐면은, 예, 원점으로 하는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랍니다. 그러니까 요게 X축이 될 거고, 요게 Y축이 되겠다라는 거죠. 되나요? 문제 적혀 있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나타내고 포물선 씨포, 예, 씨포 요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뭐 지금 정사각형의 한 면의 길이가 얼마였죠? 이였잖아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몇, 얘가 원점이니까, 예, 점 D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 돼요?
이 콤마 이.
<laughs> 네, 일 콤마, 네, 일 콤마 일이 된다라는 거, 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 콤마 이.
됐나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이 차 포물선 보시게 되면은, 어, 꼭지점이 어디 있냐면 여기 Y축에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요 이 차 포물선의 식의 형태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되는 게 아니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c, 자, 요렇게 되죠. 요거 확인 일단 먼저 해주세요. 꼭지점의 x좌표가 요렇게 찍혀 있으니까, 자, 우리 y는 x제곱 플러스 사, 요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죠? 영 콤마 사잖아요.
영 콤마
그쵸? 꼭지점 얼마예요? 하는 순간 연필을 들려고 하는 친구는 문제가 있어요. 연필을 든다는 얘기는 얘를 갖고 이제 표준화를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거든요. 이거 갖고 표준화하시면 안 되죠. 그쵸? 요거 자체가 지금 표준화로 보시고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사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꼭지점이 y축에 걸쳐 있는 경우에는 일 차식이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거 힌트가 이거밖에 없는데?
아, 접한다라는 게 힌트로 주어졌구나. 자, 지금 보시면은 요 포물선이 요 직선의 식이 뭐죠? y는 x입니다. 얘랑 뭐하고 있냐면 접하고 있대요.
접한다.
접하고 있대요. 이 차 포물선이랑 직선이랑 접하고 있답니다. 그럼 뭐 해야 돼요?
음, 교점.
연립하신 다음에 교점. 자, 이 차 포물선이랑 직선이랑 접하고 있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고등학교 일 학년 건데. 물론 뭐 접선의 방정식으로 진행을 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고 지금, 지금 배우고 있는 걸로 써먹자면. 근데 굳이 예, 그렇죠.
T는요?
판별식으로 예, 들어가시면 되겠죠. 이 차 포물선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c랑 y는 x가 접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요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가 몇 개란 얘기예요? 교점의 개수가 한 개란 얘기잖아요. 교점의 개수가 한 개란 얘기는 연립의 해의 개수가 몇 개다 된 거예요? 한 개가 돼야 되겠죠? 되나요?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는 영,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몇 개가 돼야 돼요? 한 개가 돼야 되죠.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한 개가 되려면 판별식이 중근을 가져야 되죠.
네.
중근을 가지려면 결국 판별식이 영이 돼줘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해주시면 영이 나와서 에이씨가 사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예, 요 이 차 포물선은 몇 콤마 몇을 지나야 되면은 일 콤마 일을 지나야 되죠. 그래서 일은 일 A 플러스 C, 자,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문자 두 개, 식 두 개, 예, 연립하시면 어, 에이씨가 구해지겠죠?
네.
그러면은 아, 이분의 일이랑 이분의 일이겠죠?
네.
서술, 니들은 해야죠. 풀어야죠, 니들은. 나는 그냥 A가 이분의 일이고 C가 이분의 일이면 더해서 일이고 곱해서 이분, 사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어, 포물선 씨포의 방정식이 y는 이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 예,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나요? 이거 대충 보고 어? 응, 여기 가운데쯤 있네? 음, 근데 여기가 일이니까 어, 요거 이분의 일이네? 어, 이분의 일. 이러시면 곤란해요. 이러시면은 팔 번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알겠죠? 이렇게 그었다고 해서 무조건 가운데 있는 게 아니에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괄호 일 번 마무리했고요. 이제 괄호 이 번. 음.
자, 네 개의 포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여라 되어 있는 건데, 지금 보시는 그 이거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되지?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보라, 뭐라고, 보라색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주황색 맞나? 자주색? 아무튼 요거 넓이 구하여라 라는 거예요. 그쵸? 근데 요거 넓이를 이제 어떻게 구할 거냐 라는 건데, 요거 넓이의 네 배죠. 그래서 요거 넓이를 구할 거예요. 근데 요거 넓이는 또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거 넓이 구한 다음에 이거 넓이를 빼면 요거 넓이 구해지죠.
네.
그러면 이거를 두 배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 넓이 구한 다음에 총 여덟 배를 하시면 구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 넓이는 어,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밑에 있는 거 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에서 yx, 그러니까 이분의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을 자, 얼마에서부터 얼마까지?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 예, 정적분 계산하시게 되면 뭔가 값이 나올 거고요. 그 여기다가 여덟 배를 하시면 예, 비로소 예, 답이 만들어지겠구나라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됐죠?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